그리고 아빠는 결국 아들의 롤모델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빠가 때때로 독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많이 배우죠. 어, 저는 깜짝 놀란 사실이 뭐냐면 저희 딸이, 둘째 딸이 유치원생이거든요. 근데 이제 키즈카페에서 친구들하고 역할놀이를 했어요. 대부분 근데 남자들이 아빠 역할을 맡거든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무슨 장난감 하나를 들더니 소파에 누워서 <laughs> 불러도 대답도 안 해요. <laughs> 정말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아빠 맨날 이래요. 그래서 제가 그거보다는 조금 그럼 이런 거를 보여주던가, 그렇죠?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그런 연예인에 대한 컨텐츠에 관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요즘 어릴 때부터도 많이 하죠. 어, 뽀로로를 이긴 사람의 캐리 언니가 등장했잖아요. 그렇죠? 캐리를 모르면 안 될 정도로. 자, 근데 여자아이들 너무 그런 쪽에 쇼핑이나 그런 문화에 관심을 가지지 않도록 우리가 좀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둘째 딸도 사실은 캐리를 되게 좋아하지만 저는 캐리로 된 다른 걸 주죠. 어, 뭔가 이렇게 캐리와 파닉스인가요? 그 파닉스 로봇이라던가 뭐 그런 걸 줍니다. 되게 싫어해요. 되게 싫어하는데 어, 줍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많이 틀렸어요. 그리고 고쳐주면 안 돼요. 다시는 안 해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편 설거지 시켰는데 고춧가루가 좀 묻어서 남아있어요. 그럼 잔소리 하면 그 다음에 하기 싫잖아요. 똑같은 거거든요. 잔소리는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독서, 독후 활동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인터넷 보시면은 어, 저 엄마는 뭐 등장인물도 뭐 클레이로 만들어서 역할놀이를 하고 이랬네 하면서 아유 난 못하겠네 뭐 이렇게 하잖아요. 어, 집에서요 그림책을 펴놓고요 책장을 넘겨가면서 그림을 보면서 아이가 스토리를 이야기하게 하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런 독후 활동을 저는 많이 권장을 드려요. 근데 그림을 보고 설명해도 되게 좋아요. 그림 보고 어, 아이가 한글을 모를 때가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지식책을 읽고 난 다음에는요, 너가 알게 된 것이 뭐야? 새롭게 알게 된 점이 무엇이야? 이거를 꼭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가 작은 돼지코 박쥐 안녕 책을 뽑았어요. 그럼 먼저 책을 읽기 전에 어머니께서는 이걸 물어보시면 좋겠죠. 원래 박쥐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뭘까? 그러니까 얘가 책을 읽기 전에 현재 알고 있는 사전 지식을 점검하면 좋아요. 너 박쥐에 대해서 알고 있니? 그러니까 막, 어, 박쥐는요, 뭐 막 설명을 할 거예요. 그쵸? 밤에 날아다녀요. 동굴에 살아요. 이거밖에 몰라. 그쵸? 그럼 이 책을 읽고 알고 싶은 게 뭐니? 물어봐요. 몰라요. 없어요. 그냥 관심 있어요. 해도 괜찮아요. 아, 그냥 관심이 있구나. 그럼 다음에 새로 알게 된 것을 이렇게 아이가 쓸 수 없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보통 이야기를 하게끔 우리가 이끌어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식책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알게 된 점을 이야기를 했을 때 어머니께서 옆에서 정리를 해주세요.
근데 이거를 모든 책을 다 할 수는 없어요. 한 달에 한 번만 하세요. 한 달에 한 번만. 저는요, 딱 날짜를 정해놨어요. 매월 십오 일은 창작책, 매월 삼십 일은 비문학책.